문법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She is as tall as 일 번 me, 이 번 I am, 삼 번 I. 어느 것이 정답일까요? 정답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여러분들 영어 비교급, 최상급 많이 공부하셨지요? 오늘은 약간 색다른 방법으로 지금까지 공부하신 것을 다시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컨셉은 비교급, 최상급 정말 뭉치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공식처럼 단어들이 같이 가는 어떤 뭉치로 되어 있다는 것, 이것이 오늘 배울 주 요점입니다. 수업에 앞서 문법과 어, 회화, 영어 말하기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는 보통 문법이 있고 그 문법에 맞게 말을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말을 하는 것을 기반으로 문법이 변해요. 수정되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비교급, 최상급 공부할 때 어떤 단어가 짧은 단어, 이음절 이하일 때는 er 또는 이에스티를 붙여가지고 비교급, 최상급을 만들고, 단어가 삼음절 이상 긴 단어일 때는 more나 most를 붙여서 비교급, 어, 최상급을 만든다라고 공부했습니다. 그럼 funny는 비교급이 funnier 이에요? 아니면 more funny 이에요? 공식에 의하면은 이음절이기 때문에 funnier, er를 붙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많이 사용됩니다. 재미있는 것은 more funny도 사용하는 빈도가 요즘 급속도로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She is as tall as I am tall, I am, I, me. 어느 것이 맞죠? 다 맞습니다. 옛날에는 she is as tall as I am tall 까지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는 as가 아, 접속사로 사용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tall이 redundant, 반복되기 때문에 she is as tall as I am. 또 she is as tall as I. 또 she is as tall as me 라는 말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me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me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as가 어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인가? 그래서 학자들은 as를 갖다가 접속사, 전치사 이렇게 많이 구별, 어, 명칭을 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 이유는 말이 변했기 때문에.
공식 영어. 영어가 미국의 공용어가 아닙니다. 미국은 공용어가 없어요. 공용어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관리하는 공식 기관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기준이 되는 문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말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거다. 그러나 항상 예외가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제가 문법 설명을 안 합니다. 비교급, 최상급을 예문을 많이 만들어 봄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이런 공식이 있구나 찾아내고 유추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 것도 하나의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나와 동갑입니다. 당신은 나와 동갑입니다. You are the same age as me. You are the same age as me. 너의 딸은 키가 크니? 너의 딸은 키가 크니? Is your daughter tall? Is your daughter tall? 그녀는 나보다 십 센티미터 더 크다. 그녀는 나보다 십 센티미터 더 크다. She is ten centimeters taller than me. She is ten centimeters taller than me. Than I am. 둘 다 가능합니다. 그녀는 열두 살 때 키가 저만큼 컸어요. 그녀는 열두 살 때 키가 저만큼 컸어요. 시제 주의하세요. She was as tall as me when she was twelve. She was as tall as me when she was twelve. 그녀는 열두 살 때 나와 키가 거의 같았다. 그녀는 열두 살 때 나와 키가 거의 같았다.
She was almost the same height as me when she was twelve. She was almost the same height as me when she was twelve. 그녀는 형제 자매 중 가장 키가 크다. 그녀는 형제 자매 중 가장 키가 크다. She is the tallest among the siblings. She is the tallest of the siblings. Among, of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She is the tallest among the siblings. 그녀는 아빠만큼 키가 크지 않다. 그녀는 아빠만큼 키가 크지 않다. She isn't as tall as her father. She isn't as tall as her father. 그녀는 아빠보다 이 센티미터 작다. 그녀는 아빠보다 이 센티미터 작다. She is two centimeters shorter than her father. She is two centimeters shorter than her father. 나의 발음은 선생님만큼 좋다. 나의 발음은 선생님만큼 좋다. My pronunciation is as good as my teacher's pronunciation. My pronunciation is as good as my teacher's pronunciation. 참고하실 게 A와 B를 비교할 때는 같은 사물, 같은 사람, 같은 발음, 같은 물건끼리 비교해야 됩니다. 한국말, 나는 나의 발음은 선생님만큼 좋다. My pronunciation is as good as my teacher 이라고 하면 틀립니다.
My pronunciation, 내 발음하고 선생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 선생의 발음까지 다 하셔야 되는 것이 비교급의, 영어 비교급의 특징입니다. 다시 한번, My pronunciation is as good as my teacher's pronunciation. 같이 pronunciation, pronunciation, 개, 동물 같은 것끼리 비교해야 된다는 것. 그러나 한국말은 자주 생략이 된다는 것. 이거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 너만큼 잤어. 나 너만큼 잤어. I slept as much as you. I slept as much as you. 참고하실 게 너만큼, 그녀만큼, 사람만큼, 어느 누구만큼, 만큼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 때 한국에서는 문맥상은 이해되지만 많이, 오래, 많은 시간 이런 것들이 생략이 가능합니다. 나 너만큼 잤어 가 아니라 영어는 나 너만큼 많이 잤어. 나 너만큼 오래 잤어. 나 너만큼 많은 시간 잤어. I slept as much as you. I slept as long as you. I slept as many hours as you. 이렇게 뭐뭐만큼 많이, 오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영어는 꼭 넣어주셔야 된다는 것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도 너만큼 선샤인 잉글리시를 좋아해. 나도 너만큼 선샤인 영어를 좋아해. I love Sunshine English as much as you. I like Sunshine English as much as you do. You, you do 둘 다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as much as가 있어야 됩니다. 한국말 나도 너만큼 Sunshine English를 많이 좋아해. 이것을 I love Sunshine English as you 라고 하면은 비문입니다. 나도 너만큼 공부했어. 나도 너만큼 공부했어. 주의하시고요.
I studied as hard as you. 나도 너만큼 열심히 공부했어. 나 너만큼 많이 공부했어. 나 너만큼 오래 공부했어. 그것은 문맥상에 알기 때문에 한국말은 생략이 됐지만 영어는 찾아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너만큼, 그녀만큼, 누구만큼, 뭐뭐만, 뭐뭐뭐만큼 많이, 열심히, 오래, 기타 등등 이런 것이 한국말은 생략할 경우가 많다는 것. 그러나 영어는 생략하시면 안 된다는 것. I studied as long as you. I studied as much as you. I studied as hard as you. 내 영어 실력은 일 년 안에 선생님만큼 좋아질 거야. 내 영어 실력은 일 년 안에 선생님만큼 좋아질 거야. 시제 주의하시고요. My English will be as good as my teacher's English in a year. My English will be as good as my teacher's English in a year. My teacher's English에서 English를 빼고 소유격으로 My English will be as good as my teacher's in a year. 이거는 가능합니다. 내 영어 실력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내 영어 실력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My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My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이것도 계속 진행되는 상황, 어제보다 오늘 나아지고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지기 때문에 My English gets better and better. 현재 시제를 사용하면 조금 어색합니다. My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진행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난 나이 들수록 더 행복하다. 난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하다. 진심입니다.
The older I get, the happier I am. The older I get, the happier I am. 선샤인 영어로 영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좋아진다. 선샤인 영어로 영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좋아진다. The more I study English with Sunshine English, the better I get. The more I study English with Sunshine English, the better I get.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The more, the merrier. The more, the merrier. 이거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넌 내가 아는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해. 넌 내가 아는 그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해. You work harder than anyone I know. You work harder than anyone I know. Than anyone I know. 내가 아는 누구보다. 이것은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 anyone I know. 내가 먹어본 것 중 최고의 식사야. 내가 먹어본 것 중 최고의 식사입니다. This is the best meal I've ever had. This is the best meal I've ever had. 어디에 초대를 받고 식사를 마치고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극찬입니다. This is the best meal I've ever had. 이것은 내가 읽은 책 중에 가장 좋은 책이다. 이것은 내가 읽은 책 중에 가장 좋은 책이다.
This is the best book I've ever read. This is the best book I've ever read. 이것이 숙달이 되시면요. This is the best 명사. I have, I have ever 동사. This is the best meal I ever had. This is the best song I have listened to. This is the best car I have driven. This is the best music I have wrote. I have ever wrote. This is the best 뭐 I have ever 동사. 많이 사용되는 패턴입니다. 내 글씨는 나만큼 형편없다. 너 글씨체 나만큼 형편없는데? Your handwriting is as bad as mine. Hey, your handwriting is as bad as mine. 여기서 mine은 뭐예요? My handwriting이죠. Your handwriting is as bad as mine. Your handwriting is as bad as my handwriting. 그 영화는 책만큼 좋지 않았다. 그 영화는 책만큼 좋지 않았다. The movie was not as good as the book. The movie wasn't as good as the book. 여기서 as를 갖다가 so로 바꿔서 the movie was not so good as the book. The, the movie was not as good as the book. As, as, not as good as, not so good as. 둘 다 비슷합니다. 큰 차이 없습니다. 나는 너만큼 책을 살 것이다. 나는 너만큼 책을 살 것이다. 시제 주의하시고요. I will buy as many books as you. I will buy as many books as you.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뭐만큼, 너만큼 많은 책을 살 것이다. 이렇게 많은을 꼭 넣어주셔야 영어로 문장을 말, 만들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가능한 한 많이 말해주세요. 가능한 한 많이 말해주세요. 자세히 좀 얘기해봐. 이런 뉘앙스입니다.
Tell me as much as possible. Tell me as much as possible. 많이 얘기해줘. Tell me as much as possible. 식당에 가서 옆에 테이블에 있는 것이 맛있어 보여서 웨이터에게 저도 저것과 같은 걸로 주세요. 저도 저것과 같은 걸로 주세요. Could I have the same as that? Could I have the same as that? Could I have 주세요. 많이 사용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Could I have the same as that? 식당에 가서 일행이 무엇을 시켰습니다. 저도 같은 걸로 주세요. 같은 걸로 주세요. Could I have the same? Could I have the same? 어제 마신 커피와 같은 걸로 주세요. 어제 마신 커피와 같은 걸로 주세요. I will have the same coffee as I had yesterday. I will 대신에 could I have the same coffee as I had yesterday? I had 생략해서 could I have the same coffee as yesterday? 다 가능합니다. 그의 대답은 정확히 너의 대답과 같았다. 그의 대답은 정확히 너의 대답과 같았다. 시제 주의하시고요. His answer was exactly the same as yours. His, an- his answer was exactly the same as your answer 해도 되고 yours 해도 됩니다. His answer was exactly the same as yours. 이것이 저것보다 사십 달러 쌉니다. 이것이 저것보다 사십 달러 쌉니다.
This is forty dollars cheaper than that. This is forty dollars cheaper than that. 나는 항상 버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쓴다. 나는 항상 버는 것보다 돈을 많이 쓴다. 항상 부정적인 의미, 너무 많이 한다. I'm always spending more money than I make. I'm always spending more money than I make. 제가 그렇습니다. 전기차는 가스차보다 얼마나 더 비쌀까요? 전기차는 가스차보다 얼마나 더 비쌀까요? 시제 주의하시고요. How much more expensive will an electric car be than a gas car? How much more expensive will an electric car be than a gas car? 그는 나보다 훨씬 더 많이 마신다. 그는 나보다 훨씬 더 많이 마신다. He drinks much more than me. He drinks much more than me. He drinks much more than me. 나는 가족 중에서 가장 일찍 일어난다. 나는 가족 중에서 가장 일찍 일어난다. I get up the earliest among my family. I get up the earliest among my family. 시간은 당신이 쓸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다. 시간은 당신이 쓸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다.
Time is the most valuable thing you can spend. Time is the most valuable thing you can spend. If you have any questions about 비교급 or 최상급, please let me know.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